코봉핑카. 코봉핑카. <laughs>
무슨 이렇게 덥냐? 엄청 뜨겁다. 7년 만에 왔습니다. 소감을 말해 보십시오. 가보자. 이리 와봐. 여기 가게 하나씩 다 봐봐봐. 어우, 덥지?
고마워요.
여기는 기념품이 막상 살 게 없어.
얘 뭐 하는 거야?
그냥 그 옛날 시장 같은 거, 첼시 마켓 그때 봤지? 어우, 덥다.
내일도 덥대?
날씨 보니까 좀 덥게 나오더라고.
내일 천섬 가는 날이야?
천섬. 안에 들어가 볼래, 가게들?
응.
한번 사진도 찍고 이렇게 다녀보면 돼. 한번 다.
이거 마실래?
응?
아메리카노?
저쪽에 팔더라. 저 앞에 입구 쪽에 보면.
자기 아는 데 가보자.
무슨 이렇게 덥냐? 엄청 뜨겁다. 일로 가보자. 기념품 한번 봐봐. 근데 뜨거워가지고 뭘 먹겠나? 아이스. 야, 여기서 봐봐. 여기 사진 잘 나온다. 여기 안에 구석구석 가게들을 보면 되는데 막상 돌아보니까 살 게 없어, 여기는.
할게 작네.
그래서 초콜릿 옛날에 쪼매난 거, 콘 초콜릿 같은 거 사왔잖아, 아빠가. 됐다. 셀카 한번 찍을까, 여기서? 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보자, 여기 한번 보고. 여기 닫아? 저기 한번 가볼래? 초콜릿 가게가 어디 있었는데요? 돌아서 가보자. 여기가 양조장이어서 술을 만드는 곳이었어, 옛날에. 옛날에 여기서 맥주 마시고 그랬는데. 자, 여기가 토론토 구시청, 신시청입니다. 여기가 구시청 앞에서 체스를 하고 있어. 여기가 신시청. 옛날에 왔던 곳에서 사진을 다시 찍기 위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글자가 나와야 됐다. 토론토 여기서 되실까?
자, 여기를 7년 만에 왔습니다. 소감을 말해 보십시오. 이렇게 그때는 이 하루 전날이었어. 여기까지 하고 출국했지, 토론토에서. 여기가 구시청. 토론토. 진아, 너 넣으면 안 돼, 물. 야, 그 넣는 놈 니밖에 없다, 야. 토론토. 자, 여기가 천섬 선착장입니다. 천섬에 선착장이 한 2개 정도가 있는데 이 코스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를 더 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여기서 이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What do you got? 75.
자, 우린 올라가자.
In accordance with
Ce navire a été construit selon les spécifications de Transport Canada.
In the unlikely event of an emergency.
이렇게 타면 돼. 야, 그 위에서 봐야 좀 높게 보여. 자, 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여기도 보자. 우와. 야, 참. 이게 전부 다 이 섬들이 1800개가 있는 거야. 이런 작은 섬들 봐봐. 섬이잖아. 그 섬마다 집이 하나씩 있잖아. 별장들이.
This vessel is equipped with inflatable raft.
Ces équipements se trouvent dans les grands conteneurs blancs.
Welcome aboard the Thousand Islander. Certified by Transport Canada and by
Ce navire est l'un des 5 navires exploités par Certaines sont si grandes qu'elles sont cultivées.
저렇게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Les Mille-Îles ont
environment. It's most meters or 400 feet in the air.
Le fleuve Saint-Laurent fait partie d'un environnement prospère fleuve depuis le sommet de la tour des Mille-Îles, qui s'élève à 130 mètres, soit
자, 이렇게 세인트 로렌스 강을 거슬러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각각의 섬들에 작은 별장들이 보이는 게 이 천섬의 관광 포인트.
de 1812.
아까 보니까 1804개인가 이렇다네, 섬이.
La frontalier a donné au
자, 저 멀리 조지 볼트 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엄마 조지 볼트.
슬픈, 예, 슬픈 이야기죠.
그러네요.
다 가졌지만 결국은 얻지를 못한 거죠. 맞아요. 여자들 작은 거, 작은 거. 예. 반짝이고 작고 그거 정말 큰 거 안 중요해요. 작은 거. 볼트.
Just beyond the arch
이게 여기서 뭐가 유래했다고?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 드레싱이 그거 있잖아. 케찹이랑 넣어서 그거 뭐 그거 맞나? 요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아, 모르겠다.
소스. 사우즈 요거 케찹 우리 흔히 먹는 거.
아, 그래, 비슷하다.
케찹이랑 마요네즈 섞는 거.
arched brick on the roof of the powerhouse. Fire.
여기가 미국 땅이야. 자, 요거 맞을 거야. 요거 맞을 거야. 잠깐 제가 옆에서 볼게요. 요 섬이 보이죠?
요거요, 요거?
요걸 거예요. 요거 다리가 있는지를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Small
여기 보세요.
joins the two islands.
자, 여기가 캐나다 땅, 미국 땅.
We're now back Canadian waters.
제일 짧은 국경. 제일 짧은 국경 여기가.
À notre droite, nous approchons des îles des Arécots.
예. 예, 여기 왼쪽이 캐나다.
Selon la légende locale, le plus petit pont international du monde.
예, 왼쪽이 캐나다. 예, 여기 미국 땅, 캐나다 땅. 그렇지, 그게. 제일 짧은 국경. 아니, 그거 아침에 갖고 왔다니까? 내가 아빠가 목격했다. 아빠가 증거. 그것도 바른 거 맞지? 아니, 맞지. 발랐어. 아까 선크림. 지금 선크림을 가져. 발랐냐, 안 발랐냐, 논의 중이다.
발랐는데.
자, 이렇게 천섬 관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천섬은 이렇게 작은 별장들을 보는 게 포인트야. 섬들에 이런 작은 섬들마다 다 주인이 다 있고.
Cottages and homes. This cottage isn't built on land.
Les chalets et les maisons de cette région sont aussi variés que le paysage et les îles elles-mêmes.